두둥. 23년 2월 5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원래 빨간 날은 1시에 오픈인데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돼요. 난방 때문에. 뭐 가끔 문만 활짝 열어놓고 땡땡이 치기도 하는데 공식은 1시입니다. 근데 한동안 업데이트 슬슬 안 해서 오늘이나 빠르면 오늘인데 아마 내일이 될 수도 있고 화요일 이후도 될 수도 있는데, 업데이트 사진을 뭐를 올리면 대박이 날까? 둘이 보고 있는데 폭망하겠는데? 씨, 대박 상품이 없네. 뭘 올릴까? 저희가 매장이 여기가 유동인구도 많아요. 뒤에 바로 등산로고, 그리고 동네 아파트라 매장 위주로 조금 운영이 되는 것도 있어서, 그래서 업데이트 그렇게 많이 하지를 않아요. 매장 위주로. 그 다음에 요청, 고인물 매니아 분들이 많아서 카페에 요청하시는 거 그런 것 좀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저쪽에 제가 재배동의를 같이 하기 때문에 사진 찍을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성격인데, 성격이 그지 같아 가지고 제가 마음에 쏙 드는 거 없으면 잘 안 올려. 근데 이맘때는 건강한 거 위주로 조금 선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얘가 그 전에 작년에 이맘때 찍었었나? 매장에서 이런 거 사지마, 거기서 조금 남은 애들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아주 건강해졌죠? 이 중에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되게 이쁜 걸 고르는 게 아니에요. 업된종 상품도 중간치를 고르고 건강한 거 고르고, 색감이 좀 덜 나더라도 건강한 거를 골라드리고, 매장에서 오셔서 어씨 나는 됐고 이쁜 거 살 거야 하시면 제가 뿌리랑 점검해서 체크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거 보내드리는 게 더 저한테도 좋고 여러분들한테 좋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이쁘다고 좋은 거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쓸만한 거 있으면 보여드리기도 해요. 야, 이거 얘 그거 블루미니마거든요. 거의 저랑 한 10년 그렇게 했나? 그래서 이런 상품들도 고르실 때, 야, 나이 먹었다고 목질화 됐어 전부 안 좋아, 그런 게 아닙니다. 잘 보시면 목질화는 됐지만 얼굴이 어때요? 밸런스가 전부 다 탱탱하게 돼 있죠. 이런 거는 정상적인 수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노화는 됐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젊은 애들 못지않은 혈기를 가지고 있는 어르신이죠. 이거는 제가 뭐 판매보다는 그냥 매장용 DP용으로 놔두고는 있는데, 아무튼 고르실 때도 그렇게 고르시면 돼요. 매장에서는 알아서 제가 선별을 해드립니다. 아웃시키든가 커팅해서 다시 보내드리든가. 이 폴라리아트 개인적으로 제가 잘 보시면 이게 매장마다 특징이 있는데 주인들마다 다르죠, 성향이. 저는 좀 따글따글하고 동글동글한 거 이런 거 좋아해요. 도장이 좀 덜 되는, 물론 이제 햇빛이라든가 일조량의 차이가 있지만, 저희가 옛날부터 왜 작년에 러블리 로즈 저한테 엄청 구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거의 안 갖고 온 가실 거야. 너무 도장이 빨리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욕구를 제가 일부러 충족을 안 시켜드렸어. 그런 것도 있습니다. 너무 금방 죽거나 너무 금방 죽는데 가져오는 거 있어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거. 진짜 새로 사라고 말씀을 드려요. 얘 너무 애쓰게 키우지 마시라고. 힘들게 키워도 우리나라 조건에서 적응이 잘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그냥 새로 사라고 말씀드려요. 매니아분들한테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초보자분들한테는 뭐 저희 여기 뭐 새로 사라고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상당히 민감한 애들은 아 그냥 새로 사요. 진짜 그래요. 너무 고생하지 말라고 그래. 그거 키우려고. 이 설탕공주가 이게 9,000원 밖에 안 해. 환장하겠네. 겁내 싸요, 저희 거. 상품성도 되게 좋은 거 많아. 이거 이 택배로 못 보내. 근데 다 부러져서. 오시면은 매장에서 사셔야지. 장난 아닌데? 상당히 품질도 괜찮은 게 많습니다. 이쪽에서는 샬루, 군생, 자연군생 철화에서 풀리는 거, 이거 9,000원 정도. 얘도 한번 찍어볼까? 그 다음에 요거, 이거 갑자기 까먹었다. 씨, 이거. 어이씨, 까먹었네. 거시기. 아이, 사진 찍으면 생각날 거예요. 거시기. 저기 보시면 동글동글하고 따글따글한 거 좋아하는 거 아시겠죠? 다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그래. 제가 픽한, 작년에 픽한 다육이 아담. 이 아담 되게 재미있는 특징이 있는데, 아담 있고 왜 이브 없을까? 아담이 천천히 단단해지면서 자라면 이렇게 됩니다. 겨울에는 스트레스를 좀 받고 성장이 천천히 이루어질 때는 겨울이니까 신엽이 당연히 짧아집니다. 밖에 잎은 기존의 잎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아있는 것이고 밸런스가 잘 안 맞아요. 기존의 잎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냥 하면서 분갈이를 하거나 아니면 탄력이 조금 떨어졌다가 이렇게 시작을 하거나 그럴 때는 밸런스가 일시적으로 안 맞을 수도 있어. 그러면서 요 신엽 자체에서 독특하게 올라와요. 그거는 품종의 특성 중에 하나인데, 얘를 만약에 편하게 키운다, 어느 정도 성장 온도도 맞춰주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안 자라고 일반적으로 잎이 그냥 똑같이 두텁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담은 일단 성질도 강해요. 제가 작년부터 계속 지켜봐 성질도 강하고, 저희도 집에서 저희 빛 지금 2시간도 안 들어와요. 꼴랑 2시간 써놨는데 실제로 이렇게 직광 한 번도 안 들어와. 거기서도 웃자람도 거의 없고요. 물론 이제 단수가 받쳐줬기 때문에 그렇지만 성질도 강하고, 그 다음에 아까 재밌는 게 아담이라고 했잖아요. 그 제가 농장에서 2부 어디 있어 2부 했는데, 얘가 이 안에 2부가 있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시겠지? 예전에 저기 드라마인가 영화에 내 안에 너 있다? 아담 안에 이브가 있어요. 나중에 이브가 보이면 제가 말씀드릴게. 억울 아닙니다. 진짜 이 안에 이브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 나중에 아시는 분도 있을 거야. 노란나비 화분에 일부 있는 건 샘플이 많아요. 그냥 이렇게 자랍니다 보여드리려고, 식재하는 방법하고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아담은 요런 따글따글이 자연군생 10,000원 정도 나올 거예요. 이것도 시세 대비 가격도 괜찮고요. 일단 품질, 건강 그런 거를 저는 먼저 픽 해드립니다. 요 알사탕은 지난번에 수입이 됐던, 요게 지금 대가리 조금 따글따글한 거 관리가 좀 잘 된 거는 이거는 제 상품인데, 요 저쪽 언니야 동생님 거죠. 동생분 거 제가 좀 놔두고 가라고 그랬죠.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봄에나 추위 좀 끝나면 가져가시라고. 이제 한 2월 중순 이후에 천천히 가져가셔도 돼요. 어느 정도 추위 다 끝나고 안정감 있을 때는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쪽 공간이 저희 좀 자리 잡고 가져가시는 공간이에요. 여기. 뭐 보통 한 계절 넘어가기도 해요. 애매한 시즌, 뭐 여름에 오셨으면은 여름 띵가 하고 뭐 가을에 보내드리고 그러기도 합니다. 야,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건 이게 혼자서 이게 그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이게, 어? 내 스스로 이거 예술 아니야, 예술? 어? 퍼프 뽀은이네 인기 상품이기도 합니다. 다른 데는 잘 안 팔린다고 하던데 저희는 잘 나가. 왜 잘 나가냐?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잘 나가지, 그죠? 으짜. 얘도 분재형 스타일로 요렇게 요렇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수제분에서 이런 투박한 유약에서는 아무리 봐도 저기 갑이요. 저기 어디요 까먹었네 또. 아, 큰일 났네. 이 아침부터 옛날 머리로 돌아오면 안 되는디. 아씨. 담쟁이. 요것도 전시에 제가 나가려고 한 겁니다. 잠깐 또 팁을 한번 드리면, 여러분들 뿌리 다 묻어버리죠. 아이씨. 저는 일부러 꺼내 놓습니다. 제가 추구했던 게 우리나라나 전 세계적으로 식물에서 좀 예술적인 미를 추구하는 게 보통 분재잖아요. 일본에서 많이 도입된 분재죠. 그 분재라는 용어가 전 세계적으로 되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면에서 저도 다육이도 예술이다. 피카소만 예술이냐. 어이씨. 그래서 제가 가끔씩은 이렇게 연출을 하기도 합니다.
뿌리 근상을 좀 보기 위해서 드러내놨고, 아주 작은 화분. 요게 실제로 흙이 들어가는 게 2.5, 3cm도 안 돼요. 퍼프 풍성하죠? 여러분들 화분 작게 키우면은 왜 작아진다 하잖아요. 그거는 맞는 얘기도 하지만 틀린 얘기입니다. 밸런스를 맞춰주게 시비를 하면, 관리를 하면 다 이렇게 돼요. 요거는 연출 비매, 얘는 전시에 갔다 와서 팔아먹고, 요거 그럼 되겠다. 퍼프 쓸만한 게 요놈 올리면 되겠다. 요놈 요대로 하셔도 되는데 화분이 이게 예준분이라 가격이 좀 있을 거고, 분재 스타일로 원하시는 분은 요놈 한번 업데이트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가정에서 조금 쉽게 키울 수 있는 거 레티지아 요런 거랑, 야씨 뭐 이걸 얘를 9,000원 환자하겠네. 패러독스 차라리 이걸 이 사이즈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키워놓고 9,000원 밖에 안 받네. 이 주인이 미쳤나. 몸에? 그린서프도 이게 자연군생인데 얘는 7,000원이네. 여기 사장님이 미쳤어요. 이렇게 붙여놓을까? 물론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 매장에서 바로 오는 상품들은 그냥 그 비슷해요. 소스하고. 근데 저희도 이제 유통 경로에 따라서 화분이든 뭐든 약간 가격이 좀 차이는 있어요. 크게 차이는 안 나요. 대부분 다 그래요. 그런 거 감안해서 보시고, 제가 따로 키워놓은 상품들은 상당히 품질이나 가성비나 아주 좋습니다. 얘도 독일 샴페인, 얘도 작년부터 저희가 재배해 온 건데, 요게 기존 사이즈도 그렇고, 그 다음에 무조건 뭐 물맥에서 펑퍼짐하고 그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잎도 두툼하고 층도 많고 사이즈도 괜찮고, 얘도 지금 성인 남자 주먹 이상입니다. 7,000원 독일 샴페인. 그래서 그런 거 잘 픽 하시면 좋습니다. 따로 뭐 이렇게 없어. 큰일 났어. 말아먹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미니벨 금도 이제 몇 개 안 남았네. 요거 지금 새끼를 잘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라고 했는데 몸이 씨 안 보이네. 새끼 있는 거 다 팔아먹었나? 요거 블루엘프. 요거 블루엘프 좋습니다. 요거 블루엘프 자연군생. 얘도 요것도 연출 잘 하시면 요렇게 해가 없어서 햇빛발을 못 받았는데 요렇게나 햇빛이 없으니까 그냥 햇빛발 요렇게 분재 형태로, 얘도 지금 보시면 화분의 깊이는 한 이 흙이 들어가는 실제 깊이는 한 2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얘도 자연군생. 요것도 이제 전시에 좀 나갔다가 낼 게 없어서 그래요. 전시에 낼 게 없어서. 아무튼 저런 블루 엘프 군생 추천드리고요. 작은 화분에서 오래 못 산다, 뭐 분갈이 모르겠어. 저희는 일단 여러분들하고 흙이 달라. 피트에다가 그 모래 삼마서 산모래에다가 변질을 최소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유용 미생물 따로 이렇게 추가를 저희가 이제 흙 속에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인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잘 자랍니다. 분갈이를 오래 안 해도 변질이 적고 안 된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유기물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반 상토 대비 피트모스의 특징이 변질이 상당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거고, 물론 이렇게 작은 콩분에 이거 지금 제가 3년 차라고 말씀드렸죠, 지난번에도. 뭐 저희가 <laughs> 이거 여기 보시면 벽돌에 이거 다 여기 있다가 꺼내오는 거예요. 언니들도 몰라. 벽돌에 여기 관심이 없으니까 다 구석에 있던 거 자리 잡으면 꺼내놓는 거거든요. 물론 제가 분갈이 하는 방식은 다릅니다. 이거 분갈이 할 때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근데 저희 집 뽀은이네 계속 하셨던 분들은 아, 그렇게 하는구나, 그거를 아실 거예요. 뿌리갈이, 뿌리갈이라고 하죠. 분갈이가 아니라 그렇게 합니다. 따그리 러브레터 정신없죠. 요거 잘 키우시면 푸짐한 군생됩니다. 따글따글. 얘도 10,000원. 또 따그리가 또 있던데. 핑크드래곤 얘도 살벌하죠. 얘를 이제 이런 스타일은 새끼에 맞춰서 물과 양분만 좀 충분히 공급을 해주면 되는데, 저는 큰 분에 심으라고 말씀 안 드리고 딱 요 사이즈. 이것도 지금 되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주먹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에서 그냥 계속 키우는 거예요. 그럼 지들이 모양을 맞춰가. 따글따글. 얘도 10,000원. 그리고 이런 화이트 미니마랑 마자린하고 요것도 제가 따로 오래 관리한 자연군생이고요. 제가 그래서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공간, 자리 차지까지 좀 생각해서 조금 작고 따글따글하게 만들려고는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하고 되게 다양하게 구색을 할 수가 없죠. 요 레드베리는 엊그저께 갖고 온 거예요. 레드베리 철화. 요게요, 절화가 풀어지고 소복하게 되면 요렇게 변합니다. 얘는 물론 철화로 만든 건 아니고, 얘도 샘플인데 얘도 전시회를 갈까 말까 좀 더 풍성해지면 얘도 키우는 이렇게 낮은 분재분에 하는 방법은 뭐 뽀은이네 카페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이나 매장에서 오신 분들은 아실 건데, 그냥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시간이 걸릴 뿐이고, 얘도 한 3년 차?
3년차 됐나 그랬을까? 3년이 넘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찌깐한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물론 자연군생은 아니에요. 이것도 되게 재밌게 만드는 방법인데, 집에서 이렇게 만들기는 사실상 시간이 좀 걸리고, 키핑장 하우스도 시간은 걸려요. 저처럼 하면 처음부터 푸짐하게 심어 놓는 게 아니라 이발하면서 한 거라. 아무튼 요거 저 레드베리 철화도 꾸준히 키우시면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엘리샤 소품이 있고요. 자연군생 12,000원. 요즘에 농장에서 대부분 커팅이라 아우 제가 따로 키워요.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요거는 카시오 적금인데 되게 빵빵하고 좋죠. 사이즈도 제법 큽니다. 이건 중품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요건 25,000원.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합니다. 요쪽 아이스에이지 돌기금도 가격 괜찮아요. 이게 군생 지금 되고 있거든요. 28,000원. 콩코르디아나는 지금 카페에서 꾸준히 나갔는데 구근 사이즈 되게 굵어요. 10,000원입니다. 새끼도 붙은 애들도 가끔 있어요. 옆에 이렇게 새끼 붙은 애들. 구근 캐면은 거의 요만해. 왕다마 왕다마. 야가 제가 생각한 대로 지금 가고 있어. 그 일반적인 파키피담은 잎이 동글동글 어디 갔어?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면서 짧아지거든요. 초점이 안 잡히네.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면서 천천히 영양이 소실이 되고 화분에 뿌리가 가득 차면 동그래지는데, 얘는 동그래지면서 넓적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 내가 생각한 스타일로 자라는구나. 아직 이름은 어디서 유통명이 붙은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애매할 때는 일반적인 시중 이름 막 따라가지 않아. 그랬다가 다 물건이 짬뽕이 되거든요. 지금 SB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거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26,000원. 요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지금 수입 들어온 파키 분지되는 거 지금 하나 둘 셋 넷, 잘하면 다섯 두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 두 개가 갈라지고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또 갈라지면 잘하면 5두 진짜 될 수 있겠다. 이거 줄기 겁내 굵습니다. 소위 말하는 목대. 얘도 한번 올려야 되겠다. 요러고 다녀요. 그냥 가끔 이렇게. 잠깐만, 이거 내일 모레 가면 물어봐야지. 출하가 됐나 안 됐나. 이름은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 딱 보니까 별이 생각나가지고 폴스타라고, 저기 볼보의 전기차 폴스타, 폴스타. 요 덴섬은 죄송하게도 제가 아예 붙여놨는데 10년이 넘게 걸린, 얘는 지금 10년이 넘었고요. 요거는 얘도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 됐고, 이렇게 뿌리를 잡아 돌리는 시간까지 하면 너무 오래 걸려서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전시용 샘플입니다. 전시회만 나가요. 옛날에 덴섬으로 상도 받았던 전시회에서 이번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확정은 아니라네요. 4월달경. 그래서 요거는 만드는데 너무 시간이 걸려서 이제 중국 손님들도 맨날 물어봐. 그럼 제가 얘기해요. 99만 9,900원. <laughs> 이렇게.
근데 저는 솔직히 창금 봐봐, 수백만원 수천만원 하던 게 어떻게 돼서 지금 저 3만원도 안 팔려. 어떤 거는. 얘네는 꾸준하게 관리가 된 상품이라 그 가격을 받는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의 값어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서 자화자찬을 하고 있는데 뽀은이네 덴섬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전혀 꿀리지 않는, 만들어 보세요. 시간이 좀 제법 걸려서 그렇지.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다 으짜 전시용으로 전시회 때 그렇게 하고, 일부 이제 요 정도 급은 뭐 일반적으로 다 구할 수도 있죠. 그래서 뿌리 근상을 좀 만나야 되는데 요즘은 덴섬 재배 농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솔직히 시간 대비 돈 안 되잖아. 저처럼 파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 전국에. 그렇기 때문에 근상, 좋은 근상을 만나기가 어려워서 제가 따로 키우고 있는데, 이게 굵게 되는 게 뭐 저기 뭐 창 이게 저 내가 진짜 이거 그때 이거 마리아금 지난 영상 카페글 보셨죠? 이거 1년 만에 요만한 거 이렇게 키운 거예요. 땅도 아니요, 화분에서. 근데 뭐 특별한 거 안 썼어. 저희 맨날 쓰는 거 뭐 1, 2번 용토에다가 뭐 얘 필요할 때 스팀 주고 칼슘 주고 12호 주고 그냥 일반적인 그 제 레시피대로 한 거야. 재배력 그거대로. 근데 얘네는 안 그렇다고. 얘네는 이게 굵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뿌리 자체 정리하고 다시 이제 노출시키고 그런 과정이 제법 걸려요. 그래서 양만 올리겠다는 게 아니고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요청을 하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는 보여드리는데, 아, 작년 거 저쪽에 땡땡이 언니 거는 좀 실패했어. 뒤에 뿌리가 녹아버렸네. 아무튼 이건 이렇게 근상 많은 거는 당분간 그냥 눈요기를만 하시고요. 제가 나중에 정신 차린 애들 이렇게 골라서 잘 있으면 한번 선보여 드리기에, 판매도 아무튼 요청하시면 제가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지 하고 있습니다. 보통 가격은 뭐 요 정도 급은 나오기 힘들고, 일반적으로 뿌리 근상 조금 괜찮아서 연출이 된 거는 7에서 8만원 정도. 대부분 1년 걸립니다. 이게 연출의 재미가 있어야지. 맨 동그란 화분에 팍팍팍 꽂아 놓는 게 뭐가 재밌는겨 그게. 안 그래요? 요런 부분은 태워 먹은 겁니다. <laughs> 작년에 태워 먹은 거 지금 새살이 돋죠? 요럴 때 스티뮤 하시면 되게 좋아요. 세력. 그냥 갈색물 아니요. 진짜 괜찮은 거예요 그거. 그러고 요쪽 라인에서는 제가 항상 채워놓는 암에 스트로가 있고요. 사이즈 이런 중대품에 2만원 밖에 안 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왼쪽 휙 보면 마디바. 얘도 제가 좋아해서 빠지면은 계속 채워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항상 이게 보일 거야, 많이.
얘도 층도 높고 탄력도 좋고 품성도 좋고, 보통 요 정도면 4, 5만원 할 거예요. 최하 28,000원입니다. 요것도 괜찮습니다. 이쪽에 엊그제 들어온 거, 나 이거 괜찮던데. 오네뜨 14,000원. 얘 한번 올리고, 요거 궁전 얘도 괜찮죠? 빵빵하니 궁전. 요것도 중대품입니다. 요장 뭐 블랙킨 뭐 요거는 일반적으로 농장에서 나오는 상품이고, 아담 맞네. 아담. 그 건너편에도 잔뜩 있어요. 아이코이리스, 이거 우리나라에서 교잡한 거라는데 얘도 수수하게 생겨가지고 요것도 집에서는 좀 추천드립니다. 뭐 나머지 기타 제가 이렇게 고르다가, 아, 프리티 우먼 거시기 프리티 우먼이었네. 프리티 우먼 따글따글하니 쓸만합니다. 10,000원. 그리고 요쪽에 선인장하고 저쪽 코노리톱스는 탈피 좀 끝나면 그때 좀 올려드리고, 쭉 둘러보면서 쓸만한 거 있나 한번 보고 업데이트를 하는데, 아직 시스템상 여건상 하나하나, 그 다음에 저희가 판때기로 깔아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일반 농장에서 들어오는 거 제가 따로 관리한 거 이렇게 섞여서 나가기 때문에 몇 가지 품종이 대량으로 그렇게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찍어서 여태까지 하던 패턴으로 카페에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페 가입이 불편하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란 보시면 클릭만 하시면 사진하고 사이즈랑 쭉 나와요. 가격하고. 그럼 그거 문자 주시면 돼요. 요즘에 그런 식으로 주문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처음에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 방법 하니까 매니아들도, 기존에 카페 가입한 매니아들도 그냥 거기서 찜 댓글하고, 유튜브 보시다가 핑크 장갑이 몰렸네 한번 볼까 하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딱 고르고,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10,000원짜리도 배송해 드립니다. 그런 거 신경 안 쓰고요. 다만 자재랑 섞어서 나가는데 자재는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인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는 그거를 구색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대량으로 판매하는 데랑 가격 경쟁이 떨어져요. 그래서 저희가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을 하고 있고요. 식물 3만원, 자재 3만원 하면 6만원이죠. 그렇게는 못 하고 있어요. 택배비 빼면 없어, 솔직히. 화분하고 식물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 되는데, 자재하고는 합산 가격이 아니라 독립된 가격, 식물 5만원, 영양제, 뭐 칼슘, 뭐 약재 6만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이 너무 어려워서 그러니까 대신에 1, 2천원 그 아깝다고? 아니 평생 교육 시켜드리는데 어딨어. 거짓말 안 하고 120세 다육인생까지 해드린다니까. 여러분들 120세까지 다육 키워야 돼.
그때까지 평생 교육시켜 드립니다. 업뎃은 빠르면 오늘은 힘들 것 같은데 아마 월요일 정도나 아니면 화요일은 거시기 가서 땡땡이니까 수요일에 할 수도 있습니다. 택배 발송은요, 원하시면은 2월 말이나 좀 추위 더 지난 다음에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의 날씨는 아닌데 영하 한 2, 3도라 필요하신 분들이 식물 같이 월요일 날 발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월요일부터는 한 영하 2, 3도라 아이스박스에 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